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무진일주 여자분의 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운, 년운, 월운, 일운, 시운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신과 관련이 없는 내용은 무시하시면 됩니다. 지속적인 질문과 구독과 광고를 부탁드립니다. 무진일주 여자분이 갑신운을 만나 식신과 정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국가기관에 납품하거나 인가 허가를 얻고 특허를 받거나 남편과 화목하고 시댁에서 양육을 지원하고 재산을 얻고 아들 낳고 행복하고 좋은 시댁을 만나고 요식업, 주류, 식당, 생필품 대리점이나 판매 및 납품을 하고 월주 정관은 타인의 후원으로 출세하고 재산을 획득하고 좋은 시댁을 만나고 좋은 일로는 형모 양처로 시댁의 사랑으로 가정이 행복하거나 성실하고 금전운이 좋으며 신용을 얻으며 나쁜 일로는 첩의 아들과 시누이가 합함으로 가정 불화를 겪고 이혼수가 있고 자기 과실은 불행을 초래할 수 있고 정인은 없고 상관만 있으면 불길한 운이 함께합니다. 무진일주 여자분이 갑신운을 만나 식신과 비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형제나 친우로부터 재정 보조를 받아 회사를 경영하거나 동업하고 거래처와 협력하여 사업하고 형제의 도움으로 여형제의 아들을 양육하거나 시외가를 돕거나 월주 비견은 금전운이 있으며 유흥업, 요식업에서 크게 성공하고 요리 솜씨가 탁월하며 공익사업을 하거나 상당히 출세하여 인간을 존중하고 유대관계를 맺고 평생 의식주가 풍족하고 사리사욕을 배제하고 우의를 중시하고 친정의 도움으로 가사를 유지하고 육아원을 하거나 나쁜 일로는 주변을 챙기니 낭비가 심하고 애욕을 억제하고 가정을 희생시키는 운이 함께 옵니다. 무진일주 여자분이 갑신운을 만나 식신과 편인운을 보면 나쁜 일로는 질병이 발생하고 실직하고 사업에 실패하고 사기, 도난, 실물, 배임으로 손재하거나 소화기, 유행성 질환, 피부질환, 신경성 질환으로 고생할 수 있고 변화가 심하여 매사 지연되고 결과를 예측할 수 있고 월주 편인은 도난이나 <clears throat> 사기를 당하거나 역마, 육해, 겁살운에 질병에 걸릴 수 있고 아들이 병고나 사고로 가사에 어려움을 겪거나 피임이나 유산을 겪거나 출산 시 고생하거나 자녀에 대한 기대가 커서 불화하거나 어린이와 노인은 질병으로 신음하고 불면증, 식중독, 가스중독, 심신불안, 공포증을 겪고 실직, 좌천, 회사의 경영불황, 조업 단축으로 수입이 격감하고 생활고를 겪으며 잦은 이사나 이직으로 또는 사업 종목의 변경으로 손재하고 월주 편인은 파렴치한 성격으로 파멸할 수 있고 고생하고 편인이 중봉하면 자식이 적고 자식과 이별할 수 있고 정인을 보아 혼잡하면 의지가 박약하고 재성이 있으면 좋으며 재성이 없으면 박식하고 글을 잘 쓰나 가난한 운이 함께 옵니다. 무진일주 여자분이 병신운을 만나 편재와 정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재물로 좋은 결혼을 하고 부친의 힘으로 결혼하고 선량한 시댁으로 행복하고 뇌물로 시댁 식구를 챙기고 부친의 도움으로 국회의원이나 공무원으로 승진하거나 뇌물 상납으로 취직하거나 월주 편재는 정의감을 느끼고 완벽주의를 추구하고 시누이가 부친의 힘으로 진급하거나 취직하거나 당선되고 관건을 이용하여 입찰에 성공하여 큰 재물을 만들거나 재산이나 부친의 힘으로 좋은 시댁을 만나고 월주 정관은 상사의 신용으로 빠른 출세를 하고 시댁덕으로 안정되고 부친의 사랑이 극진하고 나쁜 일로는 결벽증을 조심해야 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무진일주 여자분이 병신운을 만나 편재와 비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형제 친구의 도움으로 밀무역, 광산업, 부동산, 증권업을 하거나 나쁜 일로는 부친의 유고나 사업 실패로 가세가 몰락하거나 돌발적인 사고나 사기로 가산을 탕진할 수 있고 부채, 독촉, 사업 실패, 화재, 교통사고로 수술을 받거나 나쁜 일로는 월주 편재는 육친과 사이가 나쁘고 재산 분쟁을 하고 사회적 압박이나 사기, 도난, 정신적 고민, 이성 문제를 겪거나 남자에게 돈을 빼앗기거나 부친의 사업 실패로 부자가 상극하고 금전과 이성 문제로 불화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무진일주 여자분이 병신운을 만나 편재와 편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경제적 어려움을 부친의 도움으로 극복하거나 투기에 성공하고 질병을 고치고 생활이 윤택해지고 무의도식을 청산하고 경제활동을 하고 기술 예능 지략으로 성공하거나 부업을 성공하고 편인으로 지연된 사업이나 사기 배신으로 어려움을 겪던 사업 중에 사업이 성공하고 나쁜 일로는 대규모 사업은 실패수가 따르고 맞벌이로 고생할 수 있으며 실직하거나 사업 실패하거나 유산, 낙태, 자녀의 유고를 겪을 수 있고 월주 편인은 금전운이 있으나 불안함을 느끼고 부업은 금물이고 이성 문제도 실패할 수 있고 독신주의를 추구하거나 호생남을 만나는 운이 함께 옵니다. 무진일주 여자분이 무신운을 만나 편관과 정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인성을 만나 덕을 베풀면 승진할 수 있고 권력직에서 일반직으로 배치되거나 반대로 되거나 나쁜 일로는 관살 혼잡이라 퇴직, 실직, 고통, 재난, 부도, 소송, 과중한 세금, 영업부진, 명예훼손, 관형을 초래하거나 청혼이 복수가 되거나 부정과 혼란으로 결혼생활의 불행을 초래하고 쌍둥이를 낳거나 재혼수가 있으며 월주 편관은 우유부단하고 속이 비어있으며 유아에게는 질병이나 사고수가 있으며 어른은 신체 질병, 고혈압, 정신쇠약, 공포증을 겪거나 관살이 또 있으면 자신감이 약하고 타인에 의지하려고 하니 사업은 금물이고 남편 덕이 없고 이혼 아니면 사별할 수 있고 남자에 대한 피해 망상으로 독신이거나 남자에게 배신당할 수 있고 억지 결혼을 후회할 수 있고 강간이나 성폭행 후유증으로 정신질환이나 두통, 신경통을 겪고 시험에 불합격하거나 부채가 가중될 수 있으며 관살 혼잡을 또 갖고 있으면 가난한 집 태생이거나 천한 가문과 인연이 있거나 사랑받지 못한 어린 시절이 있고 항상 초조하고 불안하고 피해망상과 정신질환을 겪고 극단적 사고를 치거나 질병으로 건강이 부실하고 나쁜 일로는 일복이 많아 굳은 일은 도맡아 하고 칭찬보다 누명이나 배신으로 관재구설, 송사, 납치나 구금, 임금 체불을 겪거나 남편이 포악하거나 무능하거나 재산을 잃거나 관재를 겪거나 혼인 후 승진 좌절, 조기 퇴직, 명예퇴직을 겪거나 질병으로 재물이 들어와도 어렵고 허송세월을 보내거나 혼인 시 선택의 어려움과 이성 문제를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무진일주 여자분이 무신운을 만나 편관과 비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형제 친구의 도움으로 명성을 얻고 승진하고 어려움을 극복하고 양인 편관은 크게 발달하고 군인으로 권세를 얻고 비견이 많으면 자수 성가하고 나쁜 일로는 월주 편관은 육친과 친구로 인해 손해를 보고 근친자로부터 도난이나 사기나 불화를 겪고 질병에 걸리거나 남편과 애정 분열이 있거나 혼인의 경쟁자가 나타나거나 남편으로 형제와 이별수가 있으며 고집으로 독립하고 소송이나 시비, 구설수나 배신으로 실직하거나 이주하거나 여행을 하거나 나쁜 일로는 직업에서 경쟁자가 있고 돈과 명예에서 경쟁자가 있으며 나이 권위가 퇴색하거나 경쟁이 치열하여 실패 가능성을 시사하고 명예나 권력에서 시비가 있으며 남편이 시아버님을 극하니 시댁을 보살펴야 하므로 힘들고 남편으로 고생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무진일주 여자분이 무신운을 만나 편관과 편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편인이 용신이면 군인은 명성을 떨치고 수사관은 지략과 함정수사로 명성을 얻고 월주 편관은 기복은 심하나 예술 방면으로 성공하고 나쁜 일로는 어려움이 몰려오므로 사기를 당하거나 손재를 겪거나 공직자는 모함과 배신으로 또는 실수나 궤변으로 낙직이나 형벌을 당할 수 있고 사업가는 세금 과중이나 사기, 경기 침체, 사업 부진을 겪거나 화재나 천재지변으로 파산이나 부도를 겪고 남편이 어려운데 자녀의 질병이나 유고 또는 외정으로 가정을 버리거나 자녀를 학대하고 불만족한 배우자를 마음대로 선택하여 후회하고 남편과 모략한 것이 실패나 손해를 보고 부친에게 어려움을 주어 질병, 손재, 불의의 재난을 겪거나 편관이 기신이면 고통, 재난, 질병과 변덕, 사기, 배신으로 어려움이 가중되고 재산 손실, 세금 과다, 차압, 중상, 모략을 겪거나 월주 편인은 수입이 적고 지출이 많고 보람이 없으며 월주 편관은 중년의 남편과 이별수가 있고 편인운에 횡사운이 있고 좋은 남편을 만나나 금전운이 약한 운이 함께 옵니다. 무진일주 여자분이 경신운을 만나 편인과 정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월주 편인은 신용이 있어 출세하고 나쁜 일로는 오락잡기나 정관을 그릇되게 이용하여 명예와 권위가 손상되고 복이 화로 변하고 무리하게 취직하나 훗날 고생하고 시댁의 도움으로 손해보고 시누이의 질병이나 사고로 어려움을 겪고 남편의 미움을 사거나 현묘양처이나 색정이 강하고 서두르면 실패하거나 정부기관의 인가허가가 시행령 변경으로 실패하여 손실이 발생하고 공공업무가 누락이나 지연되어 실패하거나 시누이를 위한 일이 사기 배신으로 실패하거나 남편이 실직이나 도박 유흥으로 가정이 불안하고 질병이나 고통을 받고 월주 정관은 직업이 자주 바뀌고 심신의 고통을 겪고 남을 돕다가 실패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무진일주 여자분이 경신운을 만나 편인과 비견을 보면 좋은 일로는 편인이 비견이 용신이면 동업하여 회사를 설립하고 번창하고 형제 친구의 자금으로 사업하고 편재가 있으면 기술과 예능으로 발전하고 나쁜 일로는 신왕하면 사업에 실패하고 편인은 부친의 재혼을 의미하고 부친의 유고나 사업 실패로 의식주가 곤궁해지고 동생이나 형제에게 희생을 당하고 사업인은 사기나 질병으로 사업 부진하여 도산하거나 편인이 강하면 변덕시기 박복 질병으로 고생하고 계부의 학대를 의미하거나 월주 편인은 육친관계가 나쁠 수 있고 운세의 기복이 심하고 부업은 하지 말아야 하고 아들로 인하여 곤경을 겪거나 편인으로 잦은 이직을 하거나 이사를 하거나 대인관계가 나쁘고 외가로 인하여 손해보는 운이 함께 옵니다. 무진일주 여자분이 경신운을 만나 편인과 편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편인이 용신이면 재산을 취득하고 편재를 보면 편인을 제압하여 화가 가볍고 귀한 명이 될 수 있고 나쁜 일로는 편인이 기신이면 아들이 질병이나 유고로 어렵고 가족의 생리사별을 겪고 험난할 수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무진일주 여자분이 임신운을 만나 비견과 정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명예공직 권위가 향상하고 승진하거나 남자 형제가 공직에 합격하고 인덕이 있고 출세하거나 직장에서 애정을 주는 남자가 있고 월주 정관은 타인의 존경을 받고 지위가 향상되고 빠른 출세를 하고 사업에 성공하고 정의감이 있으며 나쁜 일로는 형제 친구의 모략으로 명예가 실추되거나 퇴임하거나 손실이 발생하거나 상속 분쟁이 있고 시누이와 남편의 불화로 이혼수가 있거나 여골적 기질로 내조가 무능하고 시험에서 경쟁이 심한 운이 함께 옵니다. 무진일주 여자분이 임신운을 만나 비견과 비견운을 보면 나쁜 일로는 편재를 극함으로 부친과 별거하거나 부친의 사업이 실패하거나 시모의 정부가 나타나거나 비견이 많으면 연애가 심하고 실패가 많고 향락을 추구하고 악사할 수 있고 성질이 급하고 조실부모하고 고향을 떠나고 형제간 재산 분쟁을 겪거나 고독감과 자존심으로 지기 싫어하고 난폭하거나 관성이 없고 형이나 충을 보면 시비를 잘 걸고 대인관계가 나쁜 운이 함께 옵니다. 무진일주 여자분이 임신운을 만나 비견과 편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편재가 있으면 기술과 예능으로 발전하고 비견이 용신이면 동업하여 회사를 설립하고 형제 친구의 도움으로 자금을 지원받고 나쁜 일로는 사기, 변덕, 질병으로 대인관계가 나쁘고 잦은 이직을 하고 이사를 하고 외면은 온후하나 내면은 냉혹하고 편인이 강하면 고생하고 매사 고민이고 손재수가 따르고 외가로 인하여 손재하거나 육친으로 손재하고 부친의 재혼을 의미하고 부친의 유고나 사업 실패로 의식주가 곤궁해지고 형제에게 희생당하고 사업인은 사기나 질병으로 사업 부진하고 실패하거나 도산하거나 신강하면 사업 실패수가 따르고 월주 편인은 육친 친구관계가 나쁘고 운세의 기복이 심하고 부업은 금물이고 아들로 인하여 곤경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이상 무진일주 여자분에게 갑신, 병신, 무신, 경신, 임신운이 60일 간격으로 돌아오므로 참고하여 생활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